대호, 여기는 뭐야? 지역 이름이 뭐야? 장소 이름이 없어?
모르겠네.
정동진항 독도호?
홍진호, 대덕호, 뭐.
아, 그거는 거기구나. 선착장이구나. 선착장.
우리 말세.
우리 말가? 어. 야, 호텔이 배처럼 저 위에 떠 있구만. 대호! 야, 대호야. 이 파도 색깔, 바다 색깔이 너무 아름다워. 너무 좋아.
맞아요.
야, 진짜 너무 깨끗하고 색깔이 너무 이 마음의 평안을 주는 색깔이다. 그 다음에 이 파도 소리도, 어?
네.
이 마음속에 묻어있는 모든 그 서울, 서울의 때를, 어?
수고하셨어요.
번잡한 도시의 때를 다 날리고 씻을 수 있는 그런, 어, 소리야.
네.
파도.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저 파도 소리를 영상에 담아야 돼.
네.
얼마나 좋은 소리냐. 이 색깔도 좋고, 봐봐. 봐봐. 화면으로 봐봐. 네가 카메라가 좋으니까 훨씬 더 내, 내 카메라보다 색상이 좋아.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아.
그럼 해요.
좋아요.
대호, 네가 방금 좋아요 그랬잖아.
네. 네.
뭐가 좋은지를 말을 해야지 임마. 뭐가 좋은지.
좋아요. 마음이 힐, 힐링돼요.
마음이 좋아? 그럼 네가 힐링된다는 얘기는 마음을 다쳤다는 얘기인데, 다치게 한 놈이 누구야?
<laughs> 공격에!
어떤 놈이야?
<laughs> 아니요.
권경애야? 이 나, 나쁜 놈이네, 권경애?
제가 해봤어요.
어떤 놈이야?
대통령!
어?
대통령!
어떤 놈이 대호를, 야, 힐링을, 힐링의 필요를 만, 생각하게 만든 놈이 누구야?
<laughs> 권대우! 권대우! 건음이!
권대우?
건음이!
건음이?
<laughs> 예.
건음이는 아닌데?
여기!
수혁이가 우미를 뺏어갔어?
<laughs> 예!
이 나쁜 놈이네, 아주. 아주 나쁜 놈이야. 우미를 뺏어갔어.
맞아요.
아, 예. 야, 대호, 넌 빨리 임마. 너 여자친구를 빨리 구해 임마. 어쨌거나 이 파도의 색깔이, 바다의 색깔이 너무 야 선명하다.
음,
네 카메라가 아빠, 아빠 카메라보다 훨씬 좋다. 응?
저기로 올라가서요?
응, 그래 가보자. 근데 이 돌은 뭔 돌인고? 이 돌은 뭔 돌인데 이렇게. 야, 이 바위에 구멍이 덤텅덤텅 나 있네. 야, 이, 이런 돌은 파괴하면 안 되는데.
석굴암 같다, 석굴암.
응? 응. 응. 아무리 들어도 실증나지 않는 이 파도 소리. 정말 귀한 소리다. 아, 세다. 마치 저, 저 남쪽 경주에 있는 무열왕릉처럼 이렇게 바위 한쪽에 이렇게 바위로 뺑 둘러싸였네.
야, 이 돌멩이들은 모양새가 아주 특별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다 이게, 이게 슬라이스 나와가지고 슬라이스 포토칩처럼 이렇게 다 슬라이스 날 듯한 모양의 돌을 하고 있는 저 돌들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아주 궁금하게 만드는 문이네. 야, 언제 어떻게 저렇게 만들어졌지? 야, 이 돌은 너무 신기하다. 언제 어떻게 만들어져 가지고 이 모양이 되었을까? 너무너무 궁금하게 만드는 돌. 그 돌 뒤에 있는 저, 어, Sun Cruise Hotel, 또 이 더 위에 있는 더 높은 Sun Cruise Hotel, 그리고 수십억 년 전에 이 돌, 아주 가까이 보이는 이, 이 돌들은 도대체가, 그리고 저기 있는 구멍들은, 아, 이걸 도대체 어떤 감동으로 어떻게 표현을 해야 표현할 수 있을까? 이야, 이 바위. 아, 하늘을 나는 비행기처럼 떠 있는 배 모양의 호텔. 어, 이 돌들이 엄청나네, 엄청나. 이 엄청난 돌들. 이야, 엄청난 돌이 내 앞에 서 있습니다. 엄청난 돌. 엄청난 세월을 담고 있는 이 돌, 말하고 있는 돌, 보여주고 있는 돌. 돌에 감동한 권경애 감동입니다.